오늘도 이른 아침에 외출하신다면 따뜻한 옷차림 해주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 5도 내외를 보이면서 쌀쌀하겠고요. 낮에는 햇볕이 내리쬐면서 기온이 빠르게 올라 크게는 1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는 메말라가고 있는데요. 오늘 동해안 지역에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작은 불씨도 철저히 관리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제주도는 구름 많겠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은 흐린 가운데 동풍의 영향으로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아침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3에서 11도를 보이는 가운데 내륙을 중심으로는 5도 내외, 남해안과 제주도는 10도 내외를 보이겠습니다. 낮에는 13도에서 20도를 보이며 전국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15도 내외를 보이겠고요. 경남권 내륙과 전남 동부 지역은 20도 안팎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의 건조함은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강원 동해안과 경북 동해안에는 바람이 초속 10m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화재 예방과 함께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까지 모처럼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 초반에는 전국에 또다시 봄비가 내리면서 대기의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새벽부터 아침 사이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200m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야가 많이 답답해 사고 위험이 큰 만큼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